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매일 2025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PMD로 소프트웨어 보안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EgovRecentSrchwrdController, 네, 이거 같은데 불필요한 괄호 사용하고 부적절한 자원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설정을 수정하는 거가 있거든요. 로그인 VO에서 unique ID 갖고 오는 건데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null이 아닐 때 하고 여기다 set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바꾸고, 그리고 print writer는 이제 no pmd로 close resource 규칙 무시, 특정 규칙 무시 주석을 추가하겠습니다. Branch 생성을 하겠습니다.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이제 Eclipse 소스 포맷을 하겠습니다. 주석을 좀 보고 얘는 해도 되겠네요. 저장하고 확인하고 모두 stage 올리기, commit, 그리고 PMD check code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로그인 VO가 null이 아닐 때 로그인 VO에서 unique ID를 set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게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를 제거를 하고, 근데 요게 또 여기에는 안 걸렸지만 또 있습니다. 여기에도, 여기도 이렇게 두 번 null 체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만 체크하는 게 더 낫겠죠. 그리고 null이면은 이렇게 공백으로 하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null 값을 넣는 게, 아, 얘가 not null일까요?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PMD check code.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쪽인데, 여기 보시면 print writer 이 앞쪽 게 아니고 이 뒤에 거가 걸리는 거더라고요. 이게 좀 길어가지고 얘가 잘리거든요. 여기서 이 주석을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잘립니다. 그래서 잘려도 얘가 처리는 되더라고요. NoPMD가 있으니까. 이러면 좀 보기 안 좋으니까 포맷이 Eclipse 소스 포맷이 이런 게 좀 안 좋은 게 있더라고요. 이거를 print writer에 write out이잖아요. 그러면 이미 아웃이 있으니까 이름을 2로 하고 이 안에 있던 거를 잘라내서 아웃로 하고 이렇게 붙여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writer가 Java IO의 writer거든요. 주석도 복사하고 확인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주석을 했어야 되는데 안 했네요. PMD check code. 얘가 요것도 잡고 요것도 잡고 요것도 잡더라고요. 저번에는 세 개로 했는데 얘도 뺐었거든요. 이럴 줄 알고. 이렇게도 유지가 돼서 이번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이름을 out writer로 하는 게 나을까요? 이게 좀 고민되긴 하더라고요. Writer로 할지. 여기가 아웃이라서 out라 out 고민되네요. Writer 별것도 아닌데 이런 게 항상 고민입니다. 숫자 2보다는 writer가 나을까요?
Writer, 이거는 추상 클래스네요. 이거는 Writer를 상속받았고 Writer라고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PMD check code 한번 하고 다 고쳤으니까 파일 선택, 변수 이름 짓는 게 최고 어려워요. Commit. 그러면 이제 다 했으니까 계정 이력을 수정해야죠. 붙여놓고 잘라내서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 홍길동은 제거하고 이거를 잘라내서 붙여놓고 얘는 제거, 그리고 위에 것도 제거, 계정 이력 수정.